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말라기 이 장 십칠 절에서 삼 장 십이 절까지입니다. 너희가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혀 드렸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모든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눈에 좋게 보이며 그에게 기쁨이 된다 하며 또 말하기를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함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그가 임하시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가 나타나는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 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 은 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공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바칠 것이라. 그때에 유다와 예루살렘의 봉헌물이 옛날과 고대와 같이 나 여호와께 기쁨이 되려니와 내가 심판하러 너희에게 임할 것이라. 점치는 자에게와 간음하는 자에게와 거짓 맹세하는 자에게와 품꾼의 삯에 대하여 억울하게 하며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며 나를 경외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속히 증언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이까 하는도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곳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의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너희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구약의 마지막 책으로 하나님께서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 경고와 함께 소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말씀입니다. 말라기라는 이름 자체가 나의 사자 또는 나의 메신저라는 뜻으로 오늘도 하나님의 사자가 기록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을 수 있길 축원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십칠 절에서 괴롭게 하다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이는 히브리어 야가라고 하는 동사인데 지치게 하다, 피곤하게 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신앙적인 말들이 하나님을 지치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이는 의인화된 표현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불신앙에 얼마나 깊이 상심하셨는지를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또 당시 백성들은 악을 행하는 자마다 여호와의 눈에 좋게 보이며 그에게 기쁨이 된다 하며 또 말하기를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고도 말했습니다. 여기서 정의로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 미슈파트는 단순한 정의가 아니라 올바른 판결, 공정한 심판을 의미합니다. 즉 그들은 하나님의 공정한 심판을 의심하며 불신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냉소적으로 반문했던 것입니다. 참으로 완악하고 불충한 모습, 자들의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는 결국 하나님의 공의를 정면으로 부정하는 불신앙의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악인이 형통하고 의인이 고난받는 현실을 보며 혹여나 하나님의 통치를 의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또 그런 유혹들에 빠지진 않습니까? 그래서 세상의 불의를 보며 하나님이 정말 계신가? 라며 반문하며 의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지치시게 하는 것이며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하는 어리석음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공의로운 백성, 신실한 서문의 가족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한편 삼 장 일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두 명의 사자를 보내실 것을 예언하십니다. 첫째는 일 절에 내 사자, 즉 말아히라고 하는 자인데 이 사자는 길을 예비할 자입니다. 바로 세례 요한을 가리킵니다. 둘째는 언약의 사자, 즉 말아하브리트로 표현된 자인데 바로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기서 언약의 사자라는 표현은 구약에서 오직 오늘 본문에서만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실 메시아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심을 의미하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이어서 이 절부터 그 언약의 사자로 오시는 주님께서 행하실 일을 기록하는데 요약하면 우리로 정결케 하시기 위함입니다. 이 절 서두에 기록된 그가 임하시는 날은 문자 그대로 주님께서 임하시는 날로, 주님께서 이 땅에 성육신한 날과 함께 다시 오실 엄중한 심판의 날도 함께 나타냅니다. 그러나 이 역시도 우리의 영원한 진멸과 멸망을 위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의 정결과 깨끗게 함이 목적입니다. 때문에 말라기 선지자는 그 심판의 불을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로 표현합니다. 뿐만 아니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고도 선포합니다. 재련할 때 불순물을 제거하듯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의 모든 죄를 불태워 정결케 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때문에 삼 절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삼 절입니다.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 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 은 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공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바칠 것이라. 하나님께서 레위 자손 곧 제사장들을 먼저 정결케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깨끗하게 하다는 정결케 하다, 순수하게 하다는 뜻으로 제의적 정결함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영적 주도자들이 먼저 회개하고 정결해져야 백성들도 바로 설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오늘 우리 상황으로 적용하면 먼저 예수 믿은 우리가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의 부르심을 받은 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깨끗해져야 이 나라와 민족과 열방이 바로 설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무엇을 정결하게 하고 무엇을 깨끗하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오 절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열거하십니다. 점쟁이, 간음하는 자, 거짓 맹세하는 자, 품꾼의 삯을 억울하게 하는 자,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는 자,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는 자들이 그러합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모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들입니다. 여기서 경외하다는 단순한 두려움이 아니라 존경하다, 경배하다는 의미를 포함합니다. 사랑하는 서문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지 않은 모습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말과 행동과 생각들을 바르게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공의로운 제물을 드리는 거룩한 제사장의 모습이며, 그 공의로운 삶의 예배를 통해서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과 교회와 나라가 다시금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의 약속과 공의를 신뢰하며 오늘도 맡겨주신 거룩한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끝으로 오늘 본문 팔 절에서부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십일조와 헌물의 회복을 명령하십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공의로운 제물은 고사하고 하나님의 것마저 도둑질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팔 절입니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여기서 십일조로 번역된 히브리어 마아세르는 문자적으로 십분의 일을 의미합니다. 헌물로 번역된 테루마는 들어 올려진 것, 즉 거제를 뜻합니다. 그리고 이것들은 하나님께 속한 거룩한 것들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들이지만 특별히 이 십일조와 헌물을 통하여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들이며 우리의 것이 아님을 증명하는 일종의 상징적인 예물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소수가 아닌 나라 전체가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합니다. 왕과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서 타락하니 온 백성을 범죄의 길로 인도한 셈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하나님의 저주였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영원한 멸절이 아닌 영원한 회복, 영원한 정결을 원하시기 때문에 십 절과 같은 말씀을 우리에게도 허락하십니다. 십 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여기서 온전한은 히브리어로 콜인데 전부, 완전한을 의미합니다. 또 창고는 히브리어로 오짜르인데 성전의 보물 창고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시험하다는 검증하다, 테스트하다는 뜻으로 성경에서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나를 시험하라고 말씀하신 대목이기도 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증명하기 원하심이며, 나아가 오늘 본문에서 하늘문을 열고라고 하는 표현은 창세기 칠 장 십일 절의 홍수 때 하늘의 창들이 열렸다는 표현과 대조를 이룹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심판의 홍수가 아니라 축복의 홍수를 부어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만큼 우리의 회복과 정결을 요청하시고 또 간청하신 말씀들입니다. 사랑하는 서문 가족 여러분, 순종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풍성케 하심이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간곡히 탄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시고 온전한 십일조와 온전한 헌물의 주인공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약속하신 하나님의 모든 벽과 복과 결실을 누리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